어떤 미래를 보고 젠지로 데리고 오게 됐는지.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 맞지? 나 진짜 사랑받는다니까.
다 전문 모델을 연습하는 가지 않을까.
그러면
열심히 하...
그러면 저희 이담향 씨가 앞으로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매니저님의 시선.
오.
저는 담향이가 의외로 게임의 재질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니 진짜 보는 눈이 없으세요!
어, 어, 사람 엄청 많은데?
어, 일단 hi요. 채팅 한번 쳐주세요.
알겠어요.
아이디 아이디 모임?
매니저한테 꼬리치지 마.
아니, 아니 아이디가 궁금할 수도 있잖아.
뭐라고 쓸까요?
공파님 사랑해요 같은 거.
이거 봐!
아니요, 근데 옷은 잘 빨아서 입고 있는 거예요.
오빠, 나 한국에서 저번에 한국 왔을 때도 이거 입고 있었어.
옷 좀 씨발 바꿔 이러고.
<laughs> 아니 매니저님 그, 그런 거는 약간 필터링을 해서 좀 읽지 않나 보통? 오늘 저희는 저기 젠지 사옥에 왠지는 모르겠지만 얘가 젠지 소속 스트리머란 말이에요.
뭐지?
이제 사옥 구경을 한번 시켜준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안 믿더라고요, 내가 젠지 소속인 거.
아, 어, 저 알아요?
팬, 팬, 팬이.
저 안다고요? 아, 아, 반갑습니다.
저는 몰라요?
아, 반갑습니다.
이상하네. 나 내가 내가 젠지인데 왜 나는 모르고?
아니야?
<laughs> 젠지 학생들 교육 좀 시켜줘.
왜?
소개를 간단히 해드리면 <clears throat> 여기 일 층은 카페테리아라고 학생분들이나 직원분들 뭐 간단히 뭐 드실 때 있고 아니면 그냥 자유롭게 좀 마음 편하게 대화 나누실 때 여기 주로 사용하시고요.
네네. 음.
여기는 회의실이에요.
어호. 회의실 이름이 데마시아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데마시아 회의실. 어, 한번 인사만. 인사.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어, 오늘의 사옥 구경은 이제 다 한 것 같고 밥이나 드시라. 오.
여기가 클래식 커피가 젠지랑 파트너십을 맺고 있어가지고 클래식 커피에서 저희 커피 머신을 보내주셨어요.
네네.
근데 이 머신이 천만 원이 넘어요.
오. 이게 천만 원짜리라고요?
우유 있지 않아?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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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자, 죄송합니다. 그, 아니 오자마자 다 때려 부시고, 부시고 계시네 그냥 시작부터.
방송에 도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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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쓸게요. 예. 근데 이거 돈 같은 거 안 내고 그냥 막 써도 되는 거예요?
네, 저희는 다 무료예요. 그냥 마음껏 이용하시면 됩니다.
오. 되게, 되게 예쁘세요.
감사합니다.
너 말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어떻게 귀여워.
어, 매, 매니저님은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그만 꼬시.
아니, 샤일로.
샤일로. 네, 샤일로.
아, 샤일로님.
네, 네.
스물다섯 살 샤일로님.
기억하지 마라.
아니, 아니. 야, 근데 담향아, 너 안 바빠?
어? 왜?
아니, 나는 콘텐츠 때문에 왔잖아. 너 바쁘면은 가도 된다는 거야, 그냥.
아니 왜 자꾸 우리 매진이 꼬시지 말라고!
아니, 바, 바빠 보이니까. 근데 젠지에도 원래 진짜 유명한 사람들 많잖아. 막, 막 큐베님도 계시고, 저 피너님도 계시고, 초비님 계시고, 또 샤일로님. 야, 끝까지 근데 이담향은 말 안 했어. 대체 왜 네가 젠지인데? 매니저님한테 한번 물어보면 안 될까요?
아우.
애가 점점 호빵맨 닮아가고 있거든요.
그 직원분들이 제 담향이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맞아. 나 워크샵 같이 가자.
그래서 사심을 채우기 위해.
약간 얘를 사심? 내가 이담향의 장점 몇 가지 얘기해볼게요. 일단 코가 존나 커요.
그게
그래서 젠지에 데리고 있으면 복이 들어올 것 같아요.
오.
복코.
오빠는 기분이 좋아?
아, 좋은 거지. 복코 인정님들.
콘텐츠 같은 거 맡길 때 진짜 든든해요.
네.
그냥 걱정이 없어요.
그쵸? 내가 진짜 우리 직원분들이 아, 이 촬영 담향이 없었으면 진짜 개망했겠다 하는 게 몇 개가 있었는지 알아 지금?
아, 근데 그런 애가 쫀득형 정치 먹여? 여기서 뭐 밥도 먹고 그래요?
어, 네.
식...
학생분들은 여기서 식사하세요.
아니 식...
주문해서 배달 이렇게 도착이 와요.
아, 배달을 받아서.
네, 업체에서.
어...
그리고 이번에 유학생도 뽑고 이러던데?
맞아요, 맞아요. 저희 미국 유학
뭐 대학교.
어?
시켜주는 프로그램.
어? 유학생.
아니 오빠 내 나이가 안 돼. 너무 늙어서. 어린애들만 돼. 왜냐면 나도 찔러봤거든. 저도 못한다고 어, 나도.
아, 너도 너도 안 된대?
어.
<laughs> 아니 근데 네가 왜 여기 여기냐니까? 텐션 높은 사람은 마, 나도 텐션이 높아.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날 원했던 거야.
어?
어, 잠시만, 저.
한 명, 한 명 생각 있으세요?
어, 샤일로 누나랑 하면.
야! 너 회사 있잖아!
아, 자, 픽셀 버리냐고요? 픽, 픽셀에 이제 샤일로 누나 없잖아요.
여기서 주로 학생분들 수업 이루어지고 여기서 롤을 많이 하시고 이쪽이 발로란트 방도 있고 유튜브 학생분들 방 있어요.
오. 오.
여기
아, 여기도 게임하는 곳이고.
어,
코치 소개해, 여기 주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얘들아, 인사 한번 해 와서.
저희 학원의 장점 한 가지만 자랑 좀 해주세요.
어. 어, 맞아. 하나만 얘기해봐요, 그러면.
어, 음식이 맛있어요. 수준 높은 코치님들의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코치님들이 너무 잘생겼어요.
박수.
다른 분 또 계시나?
오늘 대회 보면서 이제 프로게이머들은 무슨 생각을 하고 게임을 하고 조합을 짜는지부터 시작해요.
어, 오케이, 오케이.
박종 선수
누나
자, 이런 거,
안녕하세요.
너무 예뻐.
이런 거 못 넘겨요.
아, 저도, 어, 다 피하고.
자, 방금 디테일 레이즈 수류탄으로 카운터를 쳤어요, 스킬을.
예. 네.
이 하나로. 그래가지고 이득인 거예요. 맞습니다.
완전 그냥 분석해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나 봐.
그리고 스킬은
저랑 되게 친한 코치님이거든요? 근데 원래 그런 말이 있잖아.
네네네. 뭐.
남자는 일할 때 제일 섹시하다. 어머, 섹시하죠.
아, 어, 둘.
저...
네,
피스톨라가 좀 무난하게 밀리는 거. 아, 먼저 그렇죠. 어, 미쳤어요, 무리.
방금은 어떤, 왜 죽은 거죠?
왜, 왜 죽은 거죠? 어쩌다가 죽은 거죠?
벌레입니다.
<laughs> 아, 친구, 친구, 오케이.
아, 제 친구예요.
여기는 그냥, 오, 이 아카데미 사무실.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 학원. 저기서 몬스터 하나만 빼오면 안 되겠지?
무슨 색으로 드려요?
저 초록색으로 하나만. 어, 감사합니다. 어.
어, 어떡하신 거야?
어, <laughs> 아, 진짜.
어, 됐다, 됐다.
저희가 굉장히 좋은 게 몬스터 무한 리필 가능.
어, 진짜?
백 개 맞춰도 돼. 그러면은 저희는 본사로 넘어가 봅시다.
음. 아니 근데 너무 걸어다녀서 샤이로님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 너무 피곤하시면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시고 해도 되거든요.
아니, 자꾸 꼬리치지 말라고.
넌 좀 닥치고. 너는 하루 종일 걸어다녀도 돼. 어! 어! 괜찮아요? 다친 데 없어요?
안 나왔죠?
놀, 놀라진 않으셨죠? 아, 이거 구두 때문에 피곤하신 것 같은데 업어드릴. 여기가 젠지 사옥이에요, 여러분. 건물. 오, 진짜 너무 예뻐. 아, 근데 앞에 이담향이 있으니까 고깃집 같아.
아니, 왜?
오, 뭐야, 개 예뻐.
그래서 직원들도 선수분들도 여기서 이렇게 쉬시고 저기서 뭐 누워있기도 하시고.
예. 어, 우승한 거 다 달아둔 거네.
컨셉이 있어요. 여기는 젠지 컨셉이어가지고.
음, 아, 여기 방송할 수 있는 공간인가 보네.
여기서 네네, 스트리밍 룸이에요. 여기가 펍지팀 연습실이고
오.
여기는 이제 로켓, 로켓방. 저희 스폰서거든요.
아.
어, 아.
어, 어.
담향짱 보이시나요? 이, 이 아시나요? 젠지에 대한 저의 사랑이 보이세요?
아니, 근데 네가 왜 젠지냐고, 대체.
그럼 내가 젠지지 누가 젠지야?
어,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그러니까 이, 근데 그래서 얼마 주고 소속되는 건데, 너?
아이, 그럼요.
오, 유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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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명한 사람들, 유명한 사람들. 오.
네, 롤 전 프로게이머 커즈님이랑 이제 펍지 전 프로게이머 커즈님이랑 피오님 지금 촬영하고 계세요, 안에서.
어, 커드님이네. 커드님만 알아요, 저는.
바로 여기 위층이 롤팀 일 군 연습실이에요. 이 엘리베이터나 이럴 때 엄청 선수분들을 많이 마주치고 가끔 여기 내려오셔서 같이 사진 찍고 이러거든요.
응. 오. 맞아.
그래서 진짜 환경이 최고예요.
어.
나도 전에 엘리베이터에서 룰러님 만났어.
네가 왜? 룰루님 앞길에 오점을 남기지 마.
뭔 소리야! 나 나쁘지 않아. 젠지에서 나 얼마나 살아갔는데.
어, 채팅창에 이담향 말고 매니저님 역캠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
진짜 진짜 진짜.
어? 오. 아니, 뭐야?
짱이지?
아니, 무슨 파티룸이 있어. 어, 뭐 여기서 촬영 같은 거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맞아요. 저도 여기서 촬영 몇 번 하고.
넌 왜 대체 왜 자꾸 끼는데?
내가 젠지잖아!
나 진짜 화나. 야.
젠지 라운지 바.
어,
이 여기 있는 술들은 그냥 다 자유롭게 마셔도 돼요.
한잔 하실까?
<laughs> 어떻게 식구분 거실 거예요?
아, 저 방송 항상 십구 금 걸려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너가 그건 거지. 돈을 주면서 있는 거 아니야. 한 달에 얼마 정도를 주는 거야?
돈을 받고 들어왔어요.
말이 안 돼, 그건.
내가 필요하니까 있겠지! 오빠랑 우리가 약간 소홀해져 있을 동안 나 많이 컸다.
많이 달라지긴 했네. 어? 샤이로님도 뭐 하시는 그러면?
팬 커뮤니티 디스코드가 있어요.
네.
음.
그거 주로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회사 소셜미디어도 운영 조금 하시, 조금씩 하고
아, 구나.
아, 에스엔에스 마케팅
있고, 네.
음.
이쪽으로.
왜냐면 그런 쪽으로.
음.
내가 봤을 때 그거 관두고 이제 모델 쪽으로 진짜.
저번에 진짜 엘리베이터에서 잠깐 마주쳤는데 얼굴에서 빛이 나는 거야.
어.
어, 네, 맞아. 나도 이렇게 예쁘실 줄
아니 근데
<laughs>
몰랐어.
진짜 개 예쁘세요.
맞아. 담향님 방송에, 방송에 한번.
잠깐! 아, 제 방송이야?
아니 제 방송은요!
<laughs>
저는요! 아!
젠지 들어오시면 제가
아!
자, 보세요.
물결표 장미콩 물결표 장미콩.
장미콩. <laughs> 왜, 왜, 뭐가, 뭐가, 왜 기분이 안 좋아 보여, 왜?
아, 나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지금.
왜, 왜 안 좋은 건데?
너무 너무 불쾌해.
언제 출연해주셨어요?
한 이 년? 이 년 정도?
아니, 이 년 됐죠.
일 년 반, 이 년 정도?
응.
그때 이담향 같은 경우에는 선이라는 게 없었죠.
개 망나니.
양아치 날라리 그냥 땅거지.
어, 날라리는 아니었지. 맞아, 땅 꺼지.
어, 이제는 그냥 싹 월클 됐네 그냥.
아니, 월클까지는 아니죠. 그냥 좋은 회사에서 좋은 일 하고 있는 거지.
아, 너무 재수없어. 사옥을 보니까 이제 더 와닿는 것 같아.
음.
이제 내가 젠지에게 좀 느껴?
어? 어.
아 진짜.
드디어 인정받았다!
아 이
맨날 나 젠지 구라치지 말라 했는데 내가 섭까지 데리고 와서 인정받게 했어.
절대 인정해주고 싶지 않은데 정신승리 오지게 하고 있었는데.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안녕하세요. 네, 줄리아입니다.
줄리아?
네.
그러면 제가 인터뷰 좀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아니.
어떤 미래를 보고 젠지로 데리고 오게 됐는지.
네, 일단은 그 게이머 출신들밖에 없어요. 저희 스트리머 분들이 담향님 말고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뭔가 어느 분들과 붙여놔도 시너지가 나는 캐릭터가 좀 필요했어요. 왜냐면 그분들끼리 이렇게 뭉쳐놓으면 정말 정석입니다.
음...
담향님이 딱 오면은 이제 촬영장 분위기도 밝아지고 어떤 컨텐츠를 해도 자연스럽게 잘 이끌어주셔서 그런 게 저희는 너무 좋죠. 지금. 확실한 이유가 있습니다.
맞아.
기업 이미지라던가 아니면은 그런 이득 같은 걸 따졌을 때 확실히 젠지가 얻어가는 게 있는지.
근데 이거는 진짜 화보는 보시면 좋겠어요. 솔직히 화보는 진짜 잘 찍어요, 담향이가.
근데 전문 모델이 찍어서 그럼 더 잘 나오지 않을까요?
저희 스트리머라는 가치가 있죠. 저희 소속 스트리머가 전문
맞지? 나 진짜 사랑받는 거니까.
그러면
모델을 저희 젠지 스트리머가 저희 옷을 입고 저희 뭐 촬영도 해주고 뭐 운동할 때 인스타에도 올려주고.
맞아.
근데 그게 이담향이야.
나를 부정하지 말라고! 나 나쁘지 않아!
이담향 앞으로의 이 년, 아 오 년 얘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지 본인이 본인의 눈으로 뽑으셨으니까.
네. 앞으로는 조금 자제를 해준다면 진행도 좀 잘하고 해서 지금은 게스트로 많이 여기저기 다니는데 본인이 콘텐츠도 좀 만들고 이렇게 좀 진행자 역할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음.
앞으로 크면?
얘가요?
네, 말 되게 잘해요. 저는 못해도 오십만 원 가지 않을까. 백만 원 큰 꿈이지만 오십만 원 가지 않을까.
아.
열심히 하...
그 오 년 안에 이제 오십만 찍을 거라 했잖아요. 내기 한번 하시죠.
네.
오 년 안에 영정.
이제 시작입니다. 서로 이제 알아가고 있기 때문에 네. 기대해주세요.
아 그럼 매니저님은 이담향을 뽑아서 뭐 후회했던 적은 없나요 혹시?
한 십 분 후에 따라 괜찮아졌던 게 그 인스타 스토리를
예.
아.
보고 네.
왜, 왜 너 뭐 했는데?
이상형이 뭐냐고 물어봤는데 이상형이 네.
음. 뭐라 했어? 너 남자랬어? 아니 본인 기준에서 어, 이 사람 방송 잘한다, 이 사람은 데리고 오고 싶었다는 또 타 소속 스트리머더라도 뭐 그런 사람 없었는지.
네네. 음.
진짜 자기 얘기 들었어.
유튜브를 제가 좀 눈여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근데
아.
제가 봤을 때 다른 회사에서 여 스트리머를 이제 해가지고 이제 막 푸마 광고 찍고 있는데 인스타 스토리에다가 남자 좋아요 하면 제가 봤을 때 백 퍼센트 잘려요. 예? 이게 내가 봤을 때 젠지니까 받아주고 있는 거야.
나쁜 게 아니잖아요.
응. 맞아.
솔직한 거지.
크면 싫어? 나도 크고 싶어 하잖아.
난 이미 여기까지만 하자.
뭐 있으면 뭐해, 쓰지는 못해.
그러면 저희 이담향 씨가 앞으로는 이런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발전했으면 좋겠다는 매니저님의 시선.
어, 저는 담향이가 의외로 게임의 재질이 있는 것 같아서
오.
예? 아니 진짜 보는 눈이 없으세요.
다양한 콘텐츠 중에서 하나가 그런 종게임도 같이 가져가면 더 좋지 않을까? 왜냐면 젠지 소속이니까.
와, 근데 컨텐츠는 얼마나 많아 그러면. 롤도 배워, 발로란트 배워, 옵치 배워.
많긴 해요.
그러니까 그게 나도 조금 아쉽긴 한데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그니까 그런 거에 오픈 마인드인 사람을 그러면은
어, 빌드업이 쉽지 않네요. 네, 말릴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 능구렁이야.
매니저님 공파님 어때요? 영입 가능성 있나요?
한국에 안 계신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진짜로. 네, 말 너무 잘하시고 하신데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음.
한국에 안 계신 거.
식사하시죠?
아! 잘 가요.
아니, 어 가시게요? 샤, 샤일로님 식사 안 하셨어요?
안 하신대잖아. 그만, 그만, 협, 그만.
어 바로 그냥 그냥 방송 끄고 집 가. 아무튼 여러분, 어, 여기는 젠지 사업 구경하기 였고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거. 매니저님 빼고.
그러면은 생각이 나왔나요?
자기야.
음...